예, 안녕하세요. 하나로주방가구의 최팀장입니다. 자, 오늘 살면서 싱크대 리모델링한 우주용강타운 오늘 현장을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의 싱크대가 이제 처음 이제 분양 때부터 사용하셨던 거라서 상당히 좀 노후도 되고 이제 싱크대 교체가 상당히 시급했습니다. 그래서 이 최 팀장이 고객님이 니즈에 맞춰 가지고 이제 주방 타일하고 철거, 주방 타일, 이번에 이제 싱크대 더불어 그리고 같이 이제 신발장까지 같이 one day 시공으로 맞춰서 드렸습니다. 이 작업 공정에 대한 부분들은 제가 블로그로 소개해 드리고요. 오늘 현장 마감한 상태를 오늘 한번 이렇게 디테일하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다시피 요즘은 이제 후드하고 벽장하고 같은 라인에 맞춘다. 그래야 이제 실제적으로 라인도 깔끔하게 떨어지고요. 실제적으로 사용하기 상당히 넓고 시원하게 보일 수 있도록 그렇게 작업을 했습니다. 마치 이 공간이 좀 좁아 보이는 것 같아도 실제적으로 저희가 육백오십 정도 기준을 맞춰 가지고 고객님의 키를 고려해서 설치를 해드렸기 때문에 전혀 이상이 없고 사용하기 좋도록 그렇게 맞춰서 작업해 드렸습니다. 아파트 특성상 이제 후드 구멍이 여기 코너 안쪽에 있는데요. 이런 부분들도 노출되지 않도록 깔끔하게 마감 판넬까지 작업해서 이렇게 작업해 드렸고, 보시다시피 살면서 싱크대 리모델링 하면 주방 타일이 어 가장 큰 작업인데요. 그때 이제 전기 작업 해가지고 이렇게 부가적으로 이렇게 콘센트까지 마련해서 작업을 해드렸습니다. 요번 아파트 특성상 요 기역자가 천이백오십이 넘어가지 않기 때문에 뭐 이런 부분들도 신경 쓰고 이렇게 코너로 가스레인지 넣어서 이렇게 전기 타입으로 이렇게 깨끗하게 적용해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즘 많이 쓰고 있는 사각 요 싱크볼 이렇게 적용해 드려서 뭐 실용적으로 잘 쓸 수 있도록 맞춰 드렸고, 가열대 밑에 항상 우리가 이제 삼 단 서랍을 넣어드리는데 여기는 이제 코너장이 되기 때문에 적용이 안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잊지 않고 이렇게 잘 반영해 드렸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이렇게 실용적인 키 큰 가전 수납장 짜드리면서 마감해 드렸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현관 신발장 중간에 거울 도어를 반영해 가지고 이렇게 이제 나가실 때 거울 보실 수 있도록 맞춰서 해드렸고, 나머지 부분들은 다 선반 형태로 이렇게 짜서 작업을 해드렸습니다. 뭐 이렇게 현장을 뭐 신경 쓴 만큼 마감이 잘 나와서 이번 현장도 예, 무사히 잘 마쳤습니다. 자, 이것으로 영상을 마치고 디테일한 부분들은 또 블로그로 잘 담아서 예, 포스팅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